예, what up, 아이스강입니다. 혹시 여러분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사업하고 계시나요? 예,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 여러분 나름 그렇게 proud 하는, 예, 아주 아주 이제 어, 나의 그룹이 정말 어, 최고다, 나의 팀이 최고다, 어, 내가 속해 있는 회사가 최고다, 내가 소속해 있는 그 사람들, 그 문화가 최고다라고 그 생각하는 그 최고가 어떤 기준 때문에 최고인가요? 예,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지금 가는 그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은 생각하는 그 방향성이 진짜 여러분들 맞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기준을 한번 정해보고 한번 우리가 소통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어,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 방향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트워크 마케팅 방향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자유, 시간적인 자유, 진짜 경제 경영, 진짜 내가 사업을 하는 데서 성공하고 정말 내가 부자가 되고 뭐 큰 부자보다는 내가 정말 자유를 누리는 그 방향성이 진짜 여러분의 방향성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 방향성, 그렇게 방향, 방향, 방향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붙잡고 가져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제가 경험한, 예, 기존의 네트워크 마케팅의 방향성들을 보면 진짜 부자 되는 거 여러분들이 가르쳐 주지 않아요. 진짜 부자 되는 거 여러분들이 가르쳐 주지 않는다니까요. 무슨 얘기냐? 가르쳐 주지 못할 수도 있고요. 가르쳐 주지 않는다고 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진짜 부자는요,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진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정말 쉬운 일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홍보를 하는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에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부자가 되는 길이라고 확신하나요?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 가르치는 그 교육 내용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주 객관적으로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기존의 대부분 시스템에서 얘기하는 그 성공학이라고 하는 거는 어, 많은 외부에서 봤을 때 어, 그런 거예요. 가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뭐 십 점 만점이라고 하면 오 점, 오 점 주기도 아까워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오 점도 안 되는 그 성공학을 붙잡고 있다고 하는 거는 여러분 인생에서 반 이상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반 이상을 놓치고 있다는 그 근거는 뭐냐? 어, 제가 시, 과거 십 년 안에 네트워크 마케팅 이 산업에서 거의 제 이십 대를 거의 다 여기다 보냈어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제가 이 산업을 거의 집착 수준으로 들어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산업 안에서 배우고 배우다 보면 정말 한계를 넘어서 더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 계속 우리가 뭘 찾냐면 소스를 찾고 자원을 찾고 그 이상의 어떤 방법들을 찾고 그런 발버둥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는 과정에 물론 찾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찾는 척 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목숨을 걸고 찾는 사람이 있어요. 목숨을 걸고 찾는 사람 소수예요. 근데 목숨을 걸고 찾는 사람도 통찰력도 있어야 되고 목숨 걸고 찾는 사람이 단지 목숨만 걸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름 언어적인 배경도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중국어, 영어가 우연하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름 폭이 넓게 제가 글로벌적으로 정말 이런 산업인들을 계속 찾았어요. 예. 멘토들을 계속 찾았고 저한테 도움 주는. 여러분 로버트 기요사키 하면 로버트 기요사키 많이 들어봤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알지? 얼마나 알아요? 이 사람의 상품을 직접 여러분 돈, 돈 내고 투자해 본 적이 있어요? 직접 이 사람의 게임을 여러분 한 번, 두 번 놀아본 적이 있냐고요? 이 사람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냥 책 한 권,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책들이 나왔는데 정말 이 사람의 책도 다 읽어봤냐고요? 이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죠? 그러니까 봐봐요. 한 사람을 깊이 아는데도 굉장히 시간과 굉장히 돈, 뭐 여러 가지 이런 투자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집착했다는 그 의미는 뭐냐? 정말 저도 과거에 네트워크 마케팅 했을 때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 정말 저도 탑을 찍어보고 싶었고 정말 제가 모두 다 가능성이 있는 리더다. 정말 너는 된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긍정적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저를 어 굉장히 예, 그렇게 봤고요. 근데 저도 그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일을 하다 보면 어 정말 제가 아까 얘기한 그 오 점도 안 되는 시스템 안에서 좀 잘못하면 지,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십 대가 훅 가고 삼십 대가 훅 가고 사십 대가 훅 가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나와서 방향성을 진짜 부자 되기 위한 방향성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진짜 부자 되기 위한 방향성을 붙잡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내 위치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바라봤을 때 아, 얘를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그 다음 단계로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 내가 만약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라면 진짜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내용, 그 방향성을 내가 붙잡잖아요. 그러면 이 과정 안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을 어떻게 유통해야 되는지, 마케팅을 어떻게 배워야 되고, 세일즈를 어떻게 배워야 되고, 어떻게 거래하는 것들을 배워야 되고, 어떻게 소통하는 걸 배워야 되고, 어떻게 경제, 경영, 리더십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배워야 되는지, 여러분 거기에 대한 이 과정 안에 세팅이 들어가는 부분들이에요.
끝점을 가져다가 지금 살아야 되는 거예요. 끝점을 가져다가. 그러면 끝점이 뭐냐? 부자가 될 수밖에 없. 좀 늦더라도 상관없어요. 일 년, 이 년, 심지어 오 년, 심지어 십 년 되더라도 상관없어요. 부자 될 수밖에 없는 그 방향성이 무엇이냐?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전하는 그 부자 될 수밖에 없는 방향성, 외부에서 얘기하는 부자가 될 수 없는 방향성, 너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방향성을 제대로 잡아야 돼요. 예, 여러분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단순히 네트워크 마케팅 얘기하는 그 성공학을 공부하고 배우고 정말 여러분 그걸 정말 정말 백 퍼센트 신뢰하고 그 이상으로 신뢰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상 밖에 경제, 경영, 그 이상의 돈에 대한 흐름, 돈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시간과 돈이 어디에 연결되고 내 지출과 내 시간이 어디에 연결되냐가 결국 여러분 부자가 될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부자와 완전 다른 방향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쳐주는 그냥 기존에 여러분들이 다녔던 그 시스템이 얼마나 얼마나 가치 있는지. 물론 여러분들 그 안에서 백만장자들이 여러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백만장자들 그 시스템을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백만장자들을 만들었던 그 백만장자 이상의 스승과 선생님들을 만들었던 그 기준을 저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고등학생 하부에 뭐, 어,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이제 초, 어, 중학교 있고 중학교 뭐 밑에 또 뭐가 있어요? 네, 초등학교 있고 초등학생들이 만든 시스템이 아니고 고등학생, 중학교 학생들이 만든 시스템이 아니고 최고 수준의 그런 사람들의 진짜 이 지구촌의 경제 경영에 대한 흐름, 돈에 대한 흐름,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금, 은, 뭐 앞으로 가는 방향성 안에서 경제 경영하기 위해서 사업에 대한 아이템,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전반적인 여기 대한 시스템, 이 이해를 얼마나 깊이 하고 얼마나 많은 다양성에서 나한테 적합하고 나의 맞춤형으로 내 지금 위치에서 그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단계로 하나하나 돈을 벌어서는 어디에 넣고 어떻게 이 전반적인 이거를 클리어하기, 이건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이건 복잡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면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누적돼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머릿속에 세팅이 됐는데 저는 지금도 그 세팅된 하나가 점점 진해질 뿐이지 그게 더 추가로 막 뭔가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배워서 뭔가 이렇게 확장되는 느낌보다는 지, 진해지는 느낌이에요. 원래는 그림도 그렇잖아요. 그냥 단순히 연필로 이렇게 그렸던 그림과 칠까지 매기고 완전, 완전 세팅을 제대로 한 그 진한 그 확신을 가진 경제, 경영, 돈의 흐름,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 여러분도 돈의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확장되고 이런 지식들이 계속 확장되는 것보다 정말 진해지는, 내 머리, 내 이 몸속으로 뿌리가 거의 이제 심어 들어가고 그 누구도, 대통령도 정치꾼들도 사기꾼들도 어떻게 해서 나 얘기해도 이건 아닌데, 예, 이게 내가 직감적으로 직접 내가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예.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세팅되기 위해서 짙어지기, 여러분 그림이 로드맵이 짙어지기 위해서는 방향성을 네트워크에서 얘기하는 성공학의 방향성을 잡지 마시고요. 진짜 여러분들 교육에 정말 시간과 돈을 아끼지 마시고 투자를 해서 그 이상의 그 정말 지구촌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정말 그 진짜 여러분 부자가 되는 방향성을 붙잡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피스.